예, 안녕하십니까. 오늘 장장 오늘 실시간을 4편을 하네요. 오늘 영동서부터 시작해서 함양, 진도까지. 오늘 영동에서 한 편, 가재골 함양에서 2편, 진도에서 한 편. 오늘 마지막 우리 진도 명량농원입니다. 오늘 하계관리 KGB, 콜트 KGB입니다. 지금 희생지 관리 들어갔습니다. 저희 거 지금 희생지 관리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주지가 더 이상 굵어지지 않고 지금 성장 거의 멈춰 있습니다. 지금 멈춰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멈춰가죠. 지금 꾸불꾸불 해가면서 이렇게 거의 멈춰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KGB에서 중요한 점, 지금 이 시기에 중요한 점, 모든 체리가 마찬가지지만 지금 성장이 거의 멈춰야 됩니다. 지금 거의 지금 순나방도 와서 지금 도와주고 있고요. 이렇게 이런 형태 지금 거의 멈춰가고 있죠, 여러분. 이렇게 이런 형태로 지금 멈춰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힘도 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형태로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지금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이시죠? 지금 하계 관리. 지금 하계 관리는 가령 지금 이런 건 뭐 이 주지는 뭐 희생지 개념으로 아예 놔두기 때문에 그냥 놔둔 거고요. 이런 형태로 지금 엉망이죠. 위에 지금 뭐 제가 한 것은 그겁니다. 지금 뭐 두꺼워지는 것들, 두꺼워지는 것들 이렇게 전정을 통해서 힘을 몰아주고 희생지 개념으로 이렇게 간다는 거 지금 현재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보시면 어떻게 됐냐? 여러분 지금 이런 형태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경화가 되고 지금 성장 거의 멈췄네요. 저도 걱정을 했는데 올해 콜트 지금 또 뭐 내일 인산가리 한 번 더 칠 겁니다, 여러분. 인산가리 쳐서 다시 한번 세력을 다운시키고 지금 요속기를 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또한 요것도 지금 마찬가지죠. 레기나인데 이거는 KGB 안 돼요. 이거 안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고민이긴 하네요. 지금 일단은 뭐 직립지로 일단 세워놨고요. 세력이 좋기 때문에 가운데 두꺼운 주지는 지금 커팅을 통해서 하단에 힘을 실어줬고 눈은 안 털렸습니다. 근데 이 레기나 같은 경우 좀 다른 거에 비해서 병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좀 집에 모든 레기나가 다 그렇더라고요. 좀 약간 병이 있는 것 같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직립지 그냥 하나 세워줬고요. 요거는 그냥 저 위에 순나방이 다 먹어줬네요. 고맙게. 힘 저거는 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이런 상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해놨죠. 최종적으로는 8월 말 요 지점에서 커팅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요 가는 주지로 가져갈 겁니다. 계속 이렇게 갱신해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진도 서미트. 꽃눈이 얼마나 왔을까요, 여러분? 자, 여러분. 꽃눈 많이 왔습니다. 이거 내년에 많이 달겠네요, 열매. 지금 이런 형태로 지금 꽃눈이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형태. 이거 순집기 한 겁니다. 순집기 한 데서 이렇게 화석 다발이 이렇게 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죠. 여기도 이런 형태로. 한번 이렇게 수세 열매 달고 하면 자꾸 자꾸 달고 하면 확 떨어지겠죠, 수세가. 이런 형태. 지금 이것 또한 이제 화석이 지금 오고 있죠. 왔죠. 위에 쪽에 왔죠, 지금. 순집기 범위 한 것이 이렇게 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콜트에서도 조기 결실을 하려면 순집기를 안 하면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망하진 않지만 오랫동안 열매를 못 보는 그런 형태의 과원이 되겠습니다. 보통 뭐 콜트 하셔가지고 7년, 8년, 9년 했는데 열매가 안 열리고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진도 서미트 지금 현재 이렇게 화석이 오고 있습니다. 화석이 지금 왔죠. 이런 형태로. 올해 솔직히 별로 안 열었었습니다. 이거 안 열었고 올해 많이 안정화 돼 가지고 화석이 많이 왔습니다. 내년에 제법 많이 열릴 것 같아요. 내년에 보면 또 결과를 정확히 볼 수 있겠죠. 올해도 없었지만 내년에도 아마 내년에 보고 확실한 답을 다시 한번 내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제가 또 워크샵 갔다 왔지만 노지에서 열과가 없어야 된다. 열과가 있으면 진짜 이거 힘듭니다. 뭐 초파리서부터 시작해서 힘들더라고요. 보시면 이런 형태 지금 예, 보이시죠? 예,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 예, 꽃눈 많이 왔죠. 이거 뭐 다발이네요. 엄청나게 많이 열리겠네요. 착과되겠네요. 더러 뭐 이렇게 화석이 제대로 안 되고 이렇게 죽은 것도 있습니다. 옆에서 또 나오긴 자마눈이 나오긴 했는데 이런 형태도 있고, 이런 주지 뭐 많이 올 겁니다. 이런 것도 아마. 예, 이런 것도 지금 생기고 있고요. 예, 이런 형태로. 근데 화석이 이렇게 순직했다가 다 오는 건 아닙니다. 더러 뭐 죽기도 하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그거는 유념하셔야 될 것 같고. 아, 올해 뭐 돈 못 벌었습니다. 제가 기부했습니다. 기부. 초파리 때한테 기부했습니다. 올해 열매를 열심히 잘 맹글어서 초파리 때한테 기부를 잘 했습니다. 올해. 그래서 내년에는 돈을 더 벌려고 제가 올해 저축해뒀습니다. 여러분. 이런 형태 지금, 예, 보이시죠? 이런 형태. 뭐 거짓말 할 필요 없고요. 뭐 내가 이거 cherry 농사에서 뭐 첫 해부터 떼돈 벌면 좋죠. 누구나 뭐 cherry 농사 쉽게 하고 하겠지만 cherry 농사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오늘 네 편째 오늘 실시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영동서부터 시작해서 가재골, 진도까지 와서 지금 찍고 있는데, 지금 하계 관리에서 핵심은 여러분 신초 성장을 멈춰야 됩니다, 여러분. 거의 지금 멈췄죠. 지금 멈췄습니다. 거의 지금 여러분. 요것 또한 거의 다 멈췄어요. 보시면 이런 형태로 지금 희생 세력 좋은 데는 이렇게 순나방이 먹어주니까 더 좋네요. 뭐 이거는 뭐 안 찝어도 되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지금 복잡하죠, 여러분. 지금 예, 복잡합니다, 이거. 이것도 이제 결속을 또 해줘야 될 것 같고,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 결속을 해줘야 될 것 같고, 지금 하계 관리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가 지금 실시간을 이렇게 올리고 있지만 뭐 어떻게 보면 뭐 중요 정보도 아니지만 뭐 또 지금 이 시기 안 하면 하단 눈 다 털립니다, 여러분. 이런 형태. 예, 꽃눈 지금 만들어져서 왔죠, 여러분. 이런 형태로. 예, 예, 이런 형태. 예. 삼일두가 많습니다. 여기 지금 다 뭐 삼일두, 진도 서미트도 있고 삼일두 이렇게. 진도 서미트 한번 봐볼까요? 예, 이렇게 화석 다 왔죠.
이렇게, 예. 여기 주지에서만도 상당히 많이 착과가 되겠어요, 내년에. 예, 이런 형태로. 근데 지난번에 열매 있어서 제가 방제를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문입병이 왔었고 이렇게 방제 지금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초에서는 거의 괜찮죠. 예, 이런 형태로 거의 성장은 멈췄네요. 이런 것 또한 이렇게 이런 형태로, 예, 와 있습니다. 지금 이 시기 꼭 하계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농원 잘 이렇게 눈털림 없고 과원 잘 조성해 가시길 바라고, 오늘은 뭐 특별하게 뭐 제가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저희 농장에서 뭐 지금 제가 일할 것만 보이니까 지금 <laughs> 성장은 거의 멈췄습니다, 여러분. 네. 이것도 힘이 그렇게 좋았는데 멈추네요. 멈춰있죠, 여러분. 예, 예, 이런 형태로. 예. 지금 성장 멈춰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꽃눈, 예, 화석덩어리, 예, 이런 형태. 요것 또한, 꽃눈도 털리긴 하겠지만 성장 멈춰놔야지만이 2차 성장을 안 하고 위에 힘이 하단으로 그대로 있는 거예요. 다시 성장을 해버리면 꽃눈이 털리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현재 성장을 멈춰 가지고 꽃눈이 안 털리게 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기부까지 다 이렇게 이파리가 달려 있어야 되겠죠. 이런 형태로. 근데 올해 비가 자꾸 오니까 전문이병도 심하네요. 제가 할 일이 엄청 많네요, 지금. 농원에 와서. 하루 또 어제 비 와서 못 왔고 오늘 또 왔는데 내일 또 한번 방제를 또 해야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온 것들이 좀 심해졌는데. 예, 오늘을 여기까지 할까요? 뭐 여러분들도 많이 안 들어오시고 질문도 뭐 안 하시고 이렇게 지금 이제 이렇게 결속을 해가지고 정리해 갈 겁니다. 이제 이번 주 할 일이 많네요, 제가. 이렇게 이런 형태로.
예, 이렇게 화석이 다 왔습니다. 이런 형태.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진도 명량농원이었고요. 과원 관리 잘 하시고, 지금 장마 기간이니까 좀 나무들을 좀 세심하게 잘 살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잘 보시길 바라고. 3년차에 뭐 수형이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뭐 지금 더 이상 back cut 안 하고 그대로 키우신다 한다면 성장 멈추셔야 되겠죠. 정혜영님, 성장 멈추세요. KGB예요? KGB인데 안 멈췄다. 주지 지금 이제 앞으로 back cut 안 하실 거죠? 그대로 가실 거죠? Back cut 안 하시고 그대로 가신다 한다면 성장 멈춰야 됩니다, 여러분. 멈춰놓고 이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인산가리 치세요, 인산가리. 감사합니다. 오늘 진도 명량농원이었고요. 과원 또 와보니 일이 또 겁나 많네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아, 기세라예요. 여하튼 멈춰놔야 됩니다. 기세라에도 뭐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시기에는. 수세가 지금 보시면 주지들이 이렇게 가느다랗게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많이 지금 수세가 안정돼 가는 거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가늘게 다 나왔죠. 그래서 성장이 멈췄죠. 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정리해 갈 겁니다. 이런 형태. 예, 감사합니다. 진도 명량농원이었습니다.